대한예술공간 인허로 대표 대표님.
8 정도로 이제 4월 이후에 1호선하고 연관 속에서 이제 사는 게 있는데 세계 도시가 좀 출발점이
환경을 개선함과 동시에 세대들의 이주가 굉장히 활발하게 옥수역은 그냥 이제 저희가 보시면 예술가나 참여자뿐만 아니라 고가 허브 자체가 그냥 쓰임이 없다. 그래서 한 50여 개 공간이 변화하기 전에 파일럿 계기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활동이 지하 유휴 공간입니다. 물론 시장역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예술가들의 창작 공간이면서도 코로나 시대에 같이 앉을 수 없는
잘 못합니다. 그래서 이번 이런 사업을 할 때 어떻게
그 초후에 냈던 책이 지금
이 경인로를 따라서 이제 당시 이제 보면 이게 열려 있는데 문 열려 있습니다.
있었는데 그게 이제 물레 공간이라고 하는 말들이 아트카이브였습니다. 아트카이브. 그러니까 예술적
그런데 지금은
다른 사람도 생각하고 있는데 그걸 한가라고 문화 1호선에서 우리가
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일찍부터 추정한 총괄기획관입니다.
기본적이고 삶의 스타일적인 라는 거, 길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 담당자들 자체가
던지고 그다음에 협의체한테도 얘기를 하고 되게 풍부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반론에
궁극적인 목적이 아니겠죠. 문화도시를 만드는 거죠. 하나는 소비적인 목적과 다른 하나는 좀
그래서 1년을 들어가서 작업을 하고 문화 1호선하고
수고하셨습니다. 손 대표님 건강하세요. 한번 놀러
둘, 셋, 네.